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 뉴 카니발 구 인승에서 사 인승 멀티시트로 구조 변경하는 차량입니다. 어, 구 인승 하이리무진 올 뉴 카니발이었고요. 일 열만 남기고 모든 시트를 제거 후 삼 열에 침상 변환이 가능한 멀티시트 이 인승용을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열 싱킹 시트 자리에는 철제 싱킹 수납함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무본드 접착식 다크 브라운 엠보싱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먼저 바닥 엠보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 엠보싱은 트렁크에서부터 일 열 끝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됩니다. 레일이 있던 자리도 메꾸어서 지금은 흔적이 없고요. 시트와 센터 콘솔 내장재를 모두 제거 후에 장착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싱킹 수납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덮개를 치우면 철제 문으로 된 수납함이 있습니다. 자, 싱킹 수납함 내부에 한쪽에는 전기장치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지에스피 제품들이고요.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주행 충전기 삼십 암페어, 그리고 인버터 이천 와트짜리 제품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전자기기들을, 전자제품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 이쪽 왼쪽에 맨 뒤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컨트롤 패널에는 지금 무시동 윈도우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일 열과 이 열의 창문을 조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등 버튼이 있습니다. 트렁크 등은 터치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무드등이랑 밝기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어두워지고 밝아지고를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에서 트렁크 문을 열 수 있는 트렁크 열림 버튼이 설치되어서 안쪽에서 트렁크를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유리에 지금 보시면은 암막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레일식 암막 커튼입니다. 가운데 부분은 벨크로로 되어 있어 틈이 벌어지지 않게 도와줍니다. 자, 이런 암막 커튼이 삼 열과 이 열 그리고 일 열 뒤에 격벽 자리까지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패널의 이 가운데 버튼은 어, 원래의 하이리무진 시스템을 구동할 수 있는 버튼이 연결되어서 어, 티비와 천정등 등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셔야 이로 원래 의자에 달려있던 컨트롤러를 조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삼 열에 설치된 이 시트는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한데 침상으로 변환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레버가 세 개가 있고요. 각 부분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레버입니다. 등받이가 두 겹이고요. 등받이에 있던 헤드레스트를 방석 쪽으로 옮겨서 꽂은 후에 등받이와 방석 쪽을 눕혀서 평탄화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침상으로 바뀌어서 이 침상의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하이리무진 차량이기 때문에 앉아서도 높이가 충분히 나오고요. 무시동 히터는 에바스페커 제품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컨트롤러가 이쪽에 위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는 바로 앞쪽에 멀티시트가 움직이면서 닿지 않는 쪽으로 위치를 잡아드렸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본체는 컨트롤 패널 아래쪽으로 자리 잡았고요. 배기는 차 옆쪽으로 빠질 수 있게 장착해 드렸습니다. 이상 오토 튜닝샵에서 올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 인승에서 사 인승 멀티시트 설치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